안산시청에는 자연과 함께 환경을 지키고 환경의 생태를 감시하며 보호하는 생태자료실이 자리하고 있다. 생태자료실을 지키고 있는 환경지킴이 최종인 씨는 그동안 많은 언론에서 주목을 받은 환경인으로서 시아오 지킴이라는 책으로도 소개되기도 했다. 생태자료실과 함께 출발한 뻐꾸기의 이름은 맹순이.
이리 와. 자, 가자.
최종인 씨와 함께하며 아낌없는 사랑을 삼남매 받고 있는 맹순이를 찾아가 본다.
누가 왔어? 누가?
내 사랑 맹순이. 맹순이는 어느덧 사무실 생활에 익숙한지 사무실 이곳저곳 옮겨다니면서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다.
이건 정면이 보는 곳. 자기 영역이 왔다는 거죠, 까치가. 이제 참매가 왔다는 거죠. 그래서 막 가라고 옆에서 아주 쫓아내려고 그러는데, 이리 와봐, 보자.
맹순이도 이제는 혼자 날아다닐 정도로 건강해졌지만 아직도 갇힌 새장에서 다친 날개를 치료하며 함께하고 있는 새도 보인다.
이리 와봐, 이리 와, 이리 와. 이게 여기에 상처 났었거든요. 다 아물었어요, 이제.
아유,
다 아물었어요. 이리 와, 빨리 와. 올라와.
벌써 한나절이 지나고 점심을 먹을 시간이다.
와.
맹순이도 점심시간이 되어 배고픔을 느끼는 듯 자신을 위해 준비한 밥통을 꺼내자 어느새 최종인 씨의 손목에 자리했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자, 그래요. 이 새들은 먹이가 이렇게 야생 철새들은 먹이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그게 힘들어요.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새들한테 어떤 사람들이 인간이 간섭을 한다 그러면 그게 힘드는 거예요. 이 먹이 때문에.
맹순이도 카메라를 의식해서일까?
왜? 먹어 빨리. 얼른 먹어.
자꾸만 카메라 쪽으로 시선을 돌렸다.
너무 귀엽다.
이렇게 좀 잘려가지고 이 찧어가지고 이제 그 강제로 먹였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또 한 일주일 동안 너무 귀찮아더만 이제 어디가 이게 활기가 차는 거지 이제요.
음,
그래서 다시 이제 먹이는 이제 그때 당시 이제 여름이 지나고 이제 메뚜기가 나올 시기였기 때문에 메뚜기를 PT병 그 1.6m짜리로 한 8개 먹었어요. 이제 그게 이제 가을이 되고 이제 겨울이 되니까 이제 그 뭐 메뚜기가 없잖아요.
음,
이제 11월 달부터는 걱정이 되더라고요. 지렁이도 좁았는데 지렁이도 잘 안 먹고. 그래서 가만히 뭐 이 새는 뻐꾸기가 다른 새가 이렇게 키우지만은 아, 애벌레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낚시 미끼로 쓰는 그 부대기 그걸 이렇게 주니까 크게 잘 먹어요.
사무실 한편에는 지난 7개월 동안 맹순이의 먹이로 준비되었던 도시락통이 한가득이다.
일로 와.
7개월 전 맹순이도 안타까운 모습으로 최종인 씨를 만났다.
두 개씩 난 거예요, 이게.
어린 날개가 반으로 싹둑 잘린 모습이었다고 한다.
이게 나가지고 이제 날아다니는 거예요.
처음에는
아직은 힘있게 날 수 있는 형편은 되지 못하지만 이제 조금은 날기 시작해 자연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다.
딱 잘라가지고. 저 날개가 4개 나니까는 그거로 지금 지금도 가끔 내가 뻐꾹뻐꾹 해주거든요. 이게 하는데도 이상한 소리거든요. 근데 그러한 소리를 이제 녹음해 놓은 것도 이제 가끔 이제 한번 저 방송 나오면은 뻐꾹 소리 나오면 틀어주기도 했는데, 그러한 적응 훈련이 이제 필요해요. 여기는 지금 사무실 공간이 이제 추우니까 한계가 되어 있지만은, 넓은 공간에서 자기가 날개 마음대로 할 수 있으며 그 주변에 뻐꾸기를 찾을 수 있는 그런 소리를 이제 훈련이 필요한 거죠.
잘린 날개가 이제는 조금씩 자라서 어느덧 날 수 있게 되었다.
이건 안테나 없이 나오는 거예요?
사무실 직원이라도 되는 듯 맹순이도 오는 사람들과 함께 움직인다.
어우, 더워. 이리 와. 이리 와. 얼른 와. 빨리.
아직은 적응 훈련이 되지 않아 걱정이 태산이다.
여기 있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야, 명순아. 여기 있어. 응. 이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미끄러우니까 못 나르는 거야. 바닥이 미끄러워서. 자, 빨리 와. 빨리 와. 따라와. 운동을 해야 돼. 안 돼. 그냥 먹으면 안 돼. 너는 네가 스스로 찾을 수 있는 걸 능력을 가져야지. 그렇게 하고 어떻게 먹이를 잡겠어? 야, 야. 어이구, 먹었네. 맛있어? 자, 안 돼. 그냥 먹으면 안 돼. 노력을. 밥값 언제 가져와? 명순아. 명순아, 여기 있어. 여기. 밥값 언제 가져올 거야? 큰일 났네, 너. 없어. 그만 먹어, 이제. 너 오늘 점심, 저녁까지, 점심까지 먹을 거까지 다 먹었어. 이리 와, 물 좀 먹게. 자, 들어가, 이제 그러면. 들어가.
점심도 맛있게 먹었겠다.
들어가.
이제는 잠깐 쉬어볼 생각인지 맹순이는 자신의 집으로 들어간다.
물 좀 먹자. 자. 물.
최종인 씨는 이럴 때 자식을 키우는 엄마 같은 모습이다.
안 먹어? 시원해? 맛있어? 위브 닦고. 이리 와, 닦아줄게. 자. 안 먹어? 이제 목욕시키는데, 요걸로 스프레이를 뿌려가지고 목욕을 시키거든. 이렇게 봐. 어디 봐, 엉덩이 깨끗한가 보자. 어디 보자. 가만히 있어. 이리 와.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엉덩이 보자.
그런데 맹순이는 무슨 생각인지 갑자기 날아가 버린다.
엉덩이 좀 보게, 이리 와.
최종인 씨는 가출한 맹순이를 찾아 나서는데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